네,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. 나는 어떤 사람이다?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겉바속촉. 겉은 바르고 딱딱해 보이지만 속은 부드럽고 열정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겉바속촉. 두 번째 질문. 좋아하는 음식은? 많은 음식을 좋아하지만 불고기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딱 불고기가 떠오르네요. <laughs> 그 다음 세 번째 질문. 좋아하는 연예인이 있다면? 저는 미스터 트롯에서 색소폰 연주도 잘하고 노래도 너무너무 정말 열심히 이렇게 부르는 모습이 정말 최고인 정동원입니다. 정동원을 보면 정말 감동합니다. <laughs> 정동원을 너무 좋아해요. 다음 <laughs> 네 번째, 가장 기뻤을 때. 가장 기뻤을 때는 제 어린 시절 정말 엄마가 제가 잠들었을 때 이렇게 사주신 그 인형을 봤을 때 정말 기뻤어요. 엄마에게 사달라고 막 졸랐는데 엄마에겐 그런 돈이 없었던 거죠. 그래서 울다가 잠들었는데 어느 순간 엄마가 제 팔에 인형을 안겨 놓았더라고요. 그걸 보면서 정말 너무 기뻐했던 그때가 항상 떠오릅니다. 지금은 어머니가 돌아가셨지만 어머니가 참 보고 싶습니다. 다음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. 기억나는 책은 고 정주영 회장님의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라는 책입니다. 강인한 정신력으로 항상 긍정적인 사고와 낙관적인 사고로 어려움을 타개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참 배워야 될 점이 많구나. 그리고 특히 도전 정신을 좀 많이 배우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기억에 참 많이 남고요. 요즘같이 코로나로 어려운 이 시대에 다시 한번 또 읽어보기에 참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. 다음 <laughs> 여섯 번째, 현재 즐겨보는 TV 프로그램이 있다면 이거에 대해서는 <laughs> 또 여러 가지 말씀드릴 게 또 많이 생각이 나는데요. 특히나 예전에는 볼 게 참 많았는데 최근에는 볼 게 너무 없는 것 같습니다. 먹방 TV 프로그램이 이제 거의 판을 치고 있어서 그런 거에 좀 싫증도 나고 너무 부추기는 것 같아서 좀 개인적으로 그런 먹방 TV 프로그램은 좀 제가 지양을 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저는 좀 이 프로는 좀 최근 몇 년 한 것 같은데요. 정말 순수한 우리 사람의 그런 삶을 모습을 잘 그린 것 같아요. 여기도 역시 먹는 장면은 좀 나오기는 하지만 산속에서의 그런 삶들을 참 잘 그린 나는 자연인이다 라는 프로그램을 즐겨봅니다. 그리고 드라마로는 정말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. 정말 복수 대행 서비스를 <laughs> 펼쳐주고 있는 신나고 통쾌한 모범택시 요즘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다음, 기억에 남는 여행지. 일곱 번째 질문이네요. <laughs> 저는 작년인 것 같습니다. 담양에 소쇄원을 갔었는데 참 정자가 너무나 정말 운치가 있으면서 참 오래된 정말 조선시대에 이렇게 설립이 되었다라고 하던데, 그런 소쇄원에 갔을 때 이제 참 그런 전체적인 풍경이 너무 조화롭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. 그리고 담양의 죽록원이라든지 그리고 메타세콰이어 가로수길이라든지, 정말 메타세콰이어 길은 1970년대 담양군에서 이제 울창한 가로수 이런 조성 사업을 실시를 할 때 그때 만든 거라고 합니다. 근데 지금은 가보면 너무너무 웅장하고 그 가로수 길이 정말 그 담양에 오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힐링이 되는 그러한 장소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정말 그 길은 잊을 수가 없고, 우리 울산 특히 동구에 그런 멋진 정말 걸을 수 있는 아름다운 길이 좀 있어서 많은 전국에 계시는 분들이 또 찾아오는 그런 우리 동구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. 네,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.
정치인이 된 이유는 내가 살아가는 이곳에서 더 열심히 열정적으로 일을 하고 싶고 함께 호흡하며 함께 발전하고 싶어서입니다. 솔직히 그렇습니다. 다음 9번째 질문. 가치관 또는 정치 철학은? 부끄러운 사람이 되지 않기입니다. 제 자신에게 부끄러운 사람이 되지 않아야 남에게도 부끄러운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 더 노력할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안 되면 되게 하라입니다. 안 되면 포기할 게 아니라 되는 방향을 찾아 모색하고 연구하고 되는 방향으로 가도록 하는 게 제 신념입니다. 부하하. 네, 다음 10번째, 네, 마지막입니다. 동구의 가장 큰 과제는? 저는 인구 유입 정책을 펼쳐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동구의 인구가 너무 많이 줄었죠. 마음이 아프고요. 동구 주민들이 더 이상 떠나가지 않게 정주 여건을 개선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, 일자리가 넘치는 그리고 기업하기 좋은 도시를 만들어야 우리 동구 주민들이 더 늘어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박은심TV 시청자 여러분, 오늘은 박은심의 10문10답으로 마련을 했는데요. 여러분 잘 보셨나요? 네, 부족하지만 예쁘게 <laughs> 봐주시기 바랍니다. 박은심TV는 주민의 권리, 여러분의 권리를 찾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박은심TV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주에는 동동구리로 여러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유튜브로 들어가셔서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